아. 이번 달, 그러니까 이번 달에 뽑으면 다음 달 거를.
저 어제 있었던 재미난 일을 레아나님께 보여드릴게요.
좋아요. 이거 뭐야?
갑자기 버추얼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갈 때 무서우셨죠? 이런 식으로 막 플러그인 올려놨던데. 와, 봐봐야겠다. 또 같이 보기 이런 게 좀 잘 활성화됐더라.
나나님 저 물어볼 게 하나 있어요.
저 사람
혹시 에메필이라는 브랜드 아시나요?
어!
왜? <laughs> 왜? 왜? 애들도 거기 쓴대?
<laughs>
나, 나 속옷 가게 가면은 나 사이즈 없을 때도 있어.
에?
아니라고. 나 저번에 에메필 갔는데, 어? 에메필에서 내, 내 브라 사이즈 없어가지고 존나 제일 큰 거 샀지말.
아, 아, 쟤도 에메필가? <laughs> 아니, 왜 도마들은 전부 에메필이냐?
에메필 아니야. 내가 여기서 뭘 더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. 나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어. 어?
그냥 에메필 이뻐가지고 사는 거야. 아니, 아니 거기 보면 디자인이 딱 보면
그게 무슨 소리야? 안 돼, 따뜻 모르는 얘기하면서 웃냐고? 아, 근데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하다. 아, 나는 해당이 안 돼. 내 친구들 이야기인데 <laughs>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으면 에메필 못 입어.
아니 저기 에메필 야 그 아니 야 이상한 소리 하네.
아!
이거 아니 그거 다 찾으면 또 나와.
에메필 못 입어. 거기 두 사이즈 정도 크, 크게 표기가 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
아니 두 사이 두 사이즈까지 아니야.
나 이거 융단 폭행 맞을 것 같아요.
자, 여, 저 반 사이즈? 반 컵? 아니 솔직히 한 컵이 완전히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한 반 사이즈?
나나야! 변명하면 안 돼!
아 진짜 꺼져! 아니 에메필은 디자인이 이뻐서 입는 것이에요.
디자인이 이뻐서 입는 것이에요.
아니 에메필은 진짜 내가 뭔가 이렇게 사이즈를 키워보겠다고 입는 데는 아니고, 아니 겸사겸사 디자인이 예뻐서 갔는데 사이즈가 이게 정 사이즈로 나오는 느낌이어가지고 어머나 여기는 내 사이즈를 알아주는구나 해가지고 겸사겸사해서 사는 것이지. 아니 두 사이즈는 아니야. 그리고
나나야, 내가 미안해.
에메필이 이쁜데
내가 차마, 내가 차마 에메필 디자인까진 더 얘기 안 할게. 내가 너무 미안해, 나나야.
디자인이 이뻐서 입는 것이에요. 아니
아 뭐 나는 에메필 너무 갑옷 같아서 못 입겠어요.
너무 갑옷 같아서 못 입겠어요.
아니 너무 무식하게 생겼어. 아 내가 미안해. <laughs> 아니 저게 저렇게 갈지 몰랐네.
앞진이세.
<laughs>
너요 너.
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